안녕하세요, 승대위입니다. 지금 엘에이는 난리죠. 엘에이 산불이 어, 일월 칠일 날 발생했는데요. 뭐 엘에이 산불로 인해서 엘에이는 망했다. 좀 과하게 말하면 그래요. 뭐 도시 전체의 기능이 뭐 마비될 정도로 지금 난리가 났는데요. 어, 저는 방금도 지금 미국 뉴스를 보고 왔는데요. 미국의 모든 뉴스가 신문이건 방송이건 모든 뉴스가 엘에이 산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엘에이 상공에서는 뭐 헬리콥터들이 있잖아요. 소방용 헬리콥터들이 떠서 막 물을 확 뿌리면서 그 산불 지역을 불을 끄고 있다 그러면, 그 또 산이나 집에서는 소방관들이 호스 같은 거 끼고 하면서 그 불을 끄고 있고, 그리고 또 거리에는 그 산불을 피해서 탈출하는 차들과 사람들로 도로가 꽉 차 있고, 그리고 뭐 또 어떤 또 그 방송을 보니까요, 말과 사람이 같이 막 도로를 그 뛰쳐나가는 거죠. 그 산불 피해를 통해서 가는 게 있고, 또 인터뷰를 보니까 집 전체가 불타버린 사람이 막 울먹울먹 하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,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엘에이 도시 기능 자체가 거의 뭐 마비됐다, 망했다, 이렇게 봐도 좀 과한 말은 아니지 않나, 큰 화재가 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 엘에이의 산불, 이 왜 엘에이의 산불이 났고 이 엘에이란 지역은 어떤 곳인지, 어떤 곳이 또 특히 화재 피해가 많은 곳인가, 우리가 또 왜 알고 있는 유명 스타들의 집들, 뭐 완전 화려한 그런 집들이 이, 이, 이번에 산불 난 지역의 피해 지역으로 나와 있더라고요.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. 월스트리트 저널에 보니까요, 이번 이 산불로 피해 규모가 오백억 달러, 칠십삼조 원이라고 합니다. 피해 면적이 약 한 백오십 제곱킬로미터라고 하는데요. 이거는 샌프란시스코라는 미국의 왜 캘리포니아주의 북쪽에 있는 큰 도시 샌프란시스코 있잖아요. 검문교가 있는 그 도시 샌프란시스코보다 크다고 해요. 건물로는 한 만 이천 채 이상이 훼손이 돼버리고 사람들은 십팔만 명 이상이 대피를 했다고 해요. 완전히 엄청난 화재인 거죠. 형, 미국이라는 나라가 형성되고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정말 몇 손가락 안에 들어간 큰 화재인데요. 미국의 지도를 한번 보면요. 미국 서쪽에 이제 워싱턴주, 오리건주, 캘리포니아주, 뭐 애리조나주 이런 쪽이 있고요. 이제 미국 동쪽에 우리가 잘 아는 뭐 워싱턴 디씨, 뭐 뉴욕, 뭐 이런 쪽들이 좀데요. 미국 서쪽에 이 캘리포니아 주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캘리포니아 주 중에서 이번에 이 화재가 난 지역을 한번 보니까요. 캘리포니아 주 중에서도 샌프란시스코가 그 도시가 이제 위에 있고, 이제 엘에이가 한 뭐 중간, 뭐, 뭐 남쪽 요런 쪽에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한 여섯 군데가 심하게 화재가 났는데요.
팰리세이즈라는 곳이 제일 어, 화재 소실 규모가 제일 커요. 이 팰리세이즈라는 곳은 산타모니카하고 해변하고 말리부 해변의 그 중간에 있어요. 사이에 있는데요. 팰리세이즈라는 곳이 이 해변가라 보니까 뭐 고급 주택들이 이곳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 스타들의 집이 다 이 팰리세이즈에 있는데요. 오천삼백 채가 불탔다고 합니다. 그리고 뭐 오천삼백 채 주택이나 건물이 불탔고, 그래서 이만 천 에이커가 불타 없어지고, 여기에 지금 불을 끄려고 천사백 명의 소방관이 투입이 돼 있다 해요. 그런데 지금 이 팰리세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이 화재 피해 규모가 큰데요. 이 지금 진화율이 아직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큰 곳이 이제 이튼, 엘에이에서 약간 북동쪽에 있는 곳인데요. 이 이튼은 한 만 사천백십칠 에이커가 불이 나갔고 소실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는 좀 더 북쪽에 있는 건 이제 허스트라는 지역인데요. 이 허스트라는 곳도 칠백칠십일 에이커가 불탔고요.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이제 리디아라는 곳도 이제 엘에이 북쪽에 있는데 여기도 이제 한 삼백구십오 에이커가 불탔고, 선셋이라는 곳도 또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불탄 곳이 엘에이 쪽에서 한 여섯 군데 규모가 크게 지금 불이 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알처라는 곳은 십구 에이커인데요. 십구 에이커가 불탔는데 이제 가장 늦게 불이 타서 좀 규모가, 손실 규모가 좀 적습니다. 저도 이제 미국에 살 때 제가 캘리포니아 지역이 너무 궁금해서 이제 여행을 간 적이 있었어요. 저는 미국 중부 캔자스주에서 한 십 년을 살았고요. 이제 미국이 궁금하니까 뭐 동부, 서부 이렇게 다 여행을 다니는데 서부 이 엘에이 쪽, 그리고 캘리포니아 주는 한인들이 제일 많이 이주해서 지금 정착해서 살고 있는 지역이고, 그리고 뭐 기후가 온화하다 보니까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죠. 전 세계 관광지로도 유명하고 이 캘리포니아 주 자체가 미국의 오십 개 주 중에서 지디피 규모가 가장 크고 뭐 가장 한 나라의 경제 규모보다 더 큰 그런 규모를 가지고 있는 주고 뭐 굉장히 잘 사는 주예요. 근데 이제 이 캘리포니아 주에 또 뭐 큰 축이 샌프란시스코와 엘에이인데 이 엘에이가 지금 뭐 망가져가고 있다 이렇게까지 말을 하고 있는 곳인데요. 이번에 이 지역에 이 악마의 바람이라고 알려져 있어요. 이번에 이 산불의 원인을 한번 보니까요. 네바다와 캘리포니아 내륙 사막 지역에서 태평양으로 부는 산티아나라는 이 바람 때문에 이 화재가 일어났다고 해요. 이 산티아나라는 바람은 악마의 바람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. 어, 저는 진짜 이 화재가 있기 전까지는 이 바람에 대해서 몰랐는데요. 아마 전 세계 사람들이 이 뉴스를 다 들으니까 누구나 다 궁금해하지 않을까 싶어요. 어떻게 해서 이 도시 자체가 정말 그 기능이 마비될 정도로 저렇게 큰 산불이 일어나나, 이렇게 알고 보니까 이 바람이 산티아나라는 바람인데요. 악마의 바람으로 닉네임이 그래요. 이 악마의 바람의 특징은 굉장히 건조하대요. 그리고 바람이 굉장히 빠르게 분다네요. 그리고 굉장히 뜨겁다고 합니다. 작은 불씨라도 막 걷잡을 수 없는 대형 화재로 확산이 된다고 해요.
지금 미국 방송, 에이비씨 방송이라든가 뭐 폭스나 씨엔엔에서 방송되고 있는 이 산불을 보니까요, 작은 불씨라 그러죠. 이 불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불티들이 이 방송되고 있는 카메라에도 막 찍혀서 막 날리고 있더라고요. 그만큼 이 악마의 바람이 굉장히 거세게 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심하게 불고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워싱턴 포스트, 미국의 유명한 신문이잖아요. 이 워싱턴 포스트는 어떻게 말을 했냐면 이 바람이 너무너무 거대해서 헤어 드라이어 같다라고 이렇게 또 표현을 했어요. 바람이 한번 지나가면 초목이 다 말라붙어 버린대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초목이 말라붙어 버리니까 화재가 만약에 났을 때는 이 마른 나무니까 굉장히 불이 잘 붙어 버리는 거죠. 그래서 화재의 연료가 될 수 있다. 이렇게 또 보도를 했고요. 그리고 월스트리트 저널, 미국의 또 유명한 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어떻게 말했냐면 이 산티아나 바람은 악마의 바람이죠. 캘리포니아 주민들에게 뭐 정말 두려운 존재다라고 이렇게까지 어, 보도를 했습니다. 정말 이 악마의 바람으로 인해서 너무나 많은 이 재산상의 손실, 아까 칠십삼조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런 재산상의 손실, 그리고 수만 명, 지금 십팔만 명 이상이 대피를 하고 있다 그래요. 이전까지도 대피를 했고 앞으로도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대피하고 있을지 모릅니다. 아, 며칠 전에 나온 뉴스를 보니까요, 이십만 가구에서 정전 현상이 일어나고 물, 전기 뭐 이런 것이 안 들어오고 있다는 뜻인데요. 너무너무 피해 규모가 크다는 뜻이죠. 어, 그러면 이번에는 이번에 이 엘에이 대형 산불로 인해서 큰 손실을 본 사람들은 누구일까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. 아마 수만 명 사람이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손실을 입었죠. 티비에 방송된 그러면 뉴스를 보니까요, 이 집이 불탄 사람들이 막 울면서 인터뷰하는 걸 봤는데요. 진짜 마음이 참 짠하더라고요. 우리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집이라는 것이 생활 터전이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보통 시민들에게는 전부이지 않겠어요. 그런데 그 집이 불타버렸으니까 이 집을 다시 그럼 어디에 들어가서 살아요? 일단 피해는 있지만은 너무너무 막막하고 살 길이 참 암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. 이번 이 산불이 그 팰리세이즈라는 그 곳이 제일 피해가 크고 뭐 아직 진압율이라 그래야 되나요? 뭐 그런 것이 아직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그러는데 이쪽이 또 특히 대형 초호화판 그런 어, 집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. 이곳에 이제 우리가 좀 우리한테 많이 알려진 그런 그 스타들이 어떤 사람들이 있냐고 한번 보니까요. 멜 깁슨이라고 영화 배우이자 감독인 이 멜 깁슨이 집이 있다는데요. 이 사람이 이곳에서 한 십오 년을 살았다고 해요. 그런데 이때 당시 자, 이 사람의 집이 불탈 때 이 사람은 팟캐스트 방송을 위해서 텍사스 오스틴을 방문해 있었다고 해요. 그러면서 이제, 어, 이 사람이 방송을 하면서도 이렇게 나왔더라고요. 팟캐스트를 녹음하면서도 나는 이제 자기 집이 불타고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다. 근데 우리 집이 아직 잘 있을까? 이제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. 이제 방송을 다 끝나고 돌아가 보니까 집이 완전히 뭐 소실되고 아무것도 안 남아 있었다. 마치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폭격당한 모습이었다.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.
이 멜 깁슨 이외에도 저희 세대에는 잘 알려진 배우인데요. 앤서니 홉킨스라고 양들의 침묵의 그 배우 아시죠? 이 앤서니 홉킨스의 집도 또 여기 있다고 하는데요. 이로 또 집을 잃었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드라마 가십거리의 블레어 연기를 했던 배우 뭐 레이튼 미스터라는 이 사람도 여기를 또 집을 잃었다고 해요. 그리고 또 우리 한, 한인들에게는 너무나 많이 알려진 박찬호 씨, 야구 선수 있잖아요. 박찬호 씨도 이 엘에이 다저스로 이적돼 갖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또 뭐 큰 좋은 집을 사서 살고 있다고 저도 들었는데 그 집이 또 불탔다고 해요. 그래서 가족들이 전부 다 지금 호텔로 대피해서 호텔에서 생활하고 있다라는 또 그런 얘기도 있고요. 힐튼 호텔의 상속녀 있잖아요. 패리스 힐튼 집도 불탔다. 그렇게 또 알려져 있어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엘에이의 대형 화재, 정말 이 악마의 바람으로 인해서 엘에이 지역에 불어닥친 화마, 뭐 대형 산불로 인해서 재산상의 손실만 해도 칠십삼조 원, 그리고 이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대피를 하고, 그리고 수많은 집들과 건물들이 다 불탄 엘에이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아직 진화율이 십 퍼센트도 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이 지금 이 산불이 앞으로 더 어떻게 더 번질지 누구도 예상을 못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의 주지사는 이곳을 완전히 도시 자체가 기능을 지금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, 이런 비상 상황을 선포를 했습니다. 이처럼 어마어마한 이 엘에이 산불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이 엘에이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